여름 필수템. 유용한 그늘막 추천. 이 캠핑 텐트 정말 대박이에요. 산 야외 캠핑에 최적화된 8-10 인용돔 텐트로 넓은 공간을 제공해주는 럭셔리한 라운드 형태의 천막이에요. 태양을 가려주는 퍼골라 캐노피가 달린 이 제품은 피크닉이나 하이킹에도 최적이죠. 방수 지수도 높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품 구성품도 풍부해서 텐트 pole, ground nail, wind rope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 캠핑을 즐기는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캠핑 텐트 정말 대박 텐트예요. 야외에서 편하게 즐기기 좋은 5-8인용 텐트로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기능이 정말 편리해요. 내부에는 실버 코팅이 되어 있어서 찢어지지 않고 물에도 강하고 자외선 차단까지 해줘요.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윈도우와 넓은 공간까지 제공돼서 캠핑이 더욱 즐거워지죠. 또한 태양 그늘을 제공하기 위한 도어 커튼도 있어서 더욱 편리해요. 가벼운 무게와 휴대용 스토리지 크기까지 고려하면 이 제품은 정말 완벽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번 캠핑에서는 이 텐트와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누토 야외 캐노피 텐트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텐트는 자동 퀵 오픈 알루미늄 폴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캠핑, 해변, 낚시 등 다양한 활동에 활용할 수 있고 모기장과 햇빛 가리개로 편안한 쉼터를 제공해줘요. 이 텐트는 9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201TPOLYESTER 섬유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좋아요. 침실 한 개로 구조되어 있고 바닥은 방수 인덱스가 1000mm로 제작되어 물에도 강해요. 고객들은 이 제품의 가격, 품질, 디자인에 만족하며 간편한 설치와 넓은 실내 공간을 칭찬해요. 하지만 색상이 예상과 다른 경우도 있었고 환불 문제로 불만을 표현한 리뷰도 있었어요. 소누토 야외 캐노피 텐트는 다양한 활동에 활용하기 좋고 품질과 가격 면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여러분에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